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. 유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엘지 대 두산 시작하겠습니다. 투수진의 난조로 연승이 끊긴 엘지는 애덤 플럿코가 러거 게임의 선발로 나선다. 십삼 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플럿코는 원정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. 두산 상대로 사월 십오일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두 시가 아닌 다섯 시 경기라는 점이 플럿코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. 전날 경기에서 곽빈과 홍건희 상대로 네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장타가 나오지 않을 때의 경기력 저하를 확실히 느낀 바 있다. 이러니저러니 해도 박동원의 빈 자리가 크게 느껴지는 부분, 믿었던 박명근이 사실점으로 무너진 건 후유증이 조금 남을 것이다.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두산은 장원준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. 십삼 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장원준은 유희관이 생각나게 하는 기교적인 피칭을 이어가는 중이다. 관건은 역시 좌타자가 가득한 엘지 상대인데 금년 좌타자 피안타율이 백오십육이라는 건 주목할 만한 포인트다. 전날 경기에서 켈리와 박명근을 무너뜨리면서 일곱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후반부의 타선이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. 그러나 이를 계속 이어갈지가 조금 미지수일 듯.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비록 실책이 겹쳤다고는 하지만 홍건희의 이 실점이 매우 아쉽다. 최근에 장원준은 정말로 회춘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투구를 해내고 있는 중이다. 플럿코와 장원준의 투구는 가히 막상막하에 가까울 듯. 그렇지만 이닝 소화력에 있어서 플럿코가 조금 더 낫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. 뒷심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. 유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엘지 대 롯데 시작하겠습니다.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. 십삼 일 케이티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엘리아스는 최근 이 경기에서 완벽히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다. 홈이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 역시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듯. 전날 경기에서 박세웅에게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팔 회 말 롯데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여덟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 타선은 팔 회 말에만 칠 득점을 몰아치는 집중력이 돋보였다. 특히 롯데의 승리조를 완벽히 무너뜨렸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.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민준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다.
불펜의 난조가 사 연패로 이어진 롯데는 찰리 반즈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. 십삼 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제구난이 터지면서 삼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조기 강판을 당했던 반즈는 홈에서도 기복이 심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. 특히 사 일 휴식 후 등 판시 매우 투구가 좋지 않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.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최민중 상대로 유강남의 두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김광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하다. 그러나 후반부의 부진은 아쉬움이 남을 듯 일 이닝 칠 실점의 대업을 달성한 불펜은 이제 무너질 일만 남은 것 같다. 전날 경기는 롯데에게 있어서 이길 수 있었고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였다. 그러나 결과는 역전패였고 이 후유증은 꽤 오래 남을 듯. 엘리아스는 맥카티에 가까운 투구를 하고 있고 롯데의 타선을 잘 막을 수 있을 것이다. 반면 반즈는 이번 시즌 사 일 휴식 후 등판 시 최악에 가까운 투수고 롯데의 불펜은 이미 무너졌다. 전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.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케이티 대 삼성 시작하겠습니다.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케이티는 엄상백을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. 십삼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엄상백은 일곱 개의 안타를 허용하면서 원정의 기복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. 그러나 홈에선 분명히 강한 투수고 사월 삼십일 삼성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다는 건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백정현을 무너뜨리면서 여섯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육 회까지 끌려가다가 칠 회에 무려 다섯 점을 올리는 집중력을 과시한 바 있다. 최근 케이티의 타선은 득점권에서 한번 몰아칠 때의 위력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. 그러니 실책이 겹쳤다고는 해도 마무리 김재윤의 삼 안타 이 실점은 조금 불안함이 남는다. 믿었던 백정현이 무너지면서 오 연패를 당한 삼성은 최채흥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. 시즌 첫 일 군 등판이었던 십삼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채흥은 역시나 일 군 체질임을 증명한 바 있다. 다만 전역 직후 바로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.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와 김재윤 상대로 다섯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 보인 바 있다. 다만 이길 수 있는 레벨까지 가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문제가 되는 부분. 아무래도 이 팀의 불펜은 분식 회계만큼은 확실히 잘하는 것 같다.
최근 케이티는 연승을 하는 동안 정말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다. 삼성이 앞서 있다고 해도 절대로 방심할 수 없는 이유. 게다가 엄상백은 홈에서 삼성 상대로 충분히 호투를 할 수 있는 투수고 최채흥은 아무래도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이 걸린다. 전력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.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케이아이에이 대 엔씨 시작하겠습니다. 선발의 난조가 완패로 이어진 케이아이에이는 양현종이 러버 게임의 선발로 나선다. 십삼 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양현종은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어느 정도 벗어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. 다만 엔씨 타자들이 어느 정도 좌완에 익숙해져 있다는 점이 양현종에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 듯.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엔씨의 투수진 상대로 이창진의 세 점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홈경기 한정으론 절대로 이빨 빠진 호랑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. 이번 경기 역시 화력의 승부를 걸어야 할 듯. 그러나 윤영철의 조기 강판으로 또 가동된 불펜은 소모도가 극심한 게 현실이다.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엔씨는 이용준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. 십삼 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용준은 밸런스의 안정감이 많이 떨어진 편이다. 특히 원정에서 기복이 있는데 이번 경기에선 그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. 전날 경기에서 케이아이에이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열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윤영철을 완벽히 무너뜨렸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. 특히 상위 타선의 파괴력이 무시무시할 정도. 그러나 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안정적이라는 표현을 쓰기엔 무리가 있다. 이용준은 좌타자에게 큰 약점이 있는 투수고 현재 케이아이에이는 좌타자로 라인업을 도배해버릴 수 있는 팀이다. 이용준의 고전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. 물론 양현종 역시 엔씨 타선을 상대로 호락호락 버티는 건 쉽지 않겠지만 케이아이에이 타선의 폭발력이 이번 경기에선 더 빛을 발할 것이다. 힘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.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한화 대 키움 시작하겠습니다. 불펜의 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한화는 문동주가 러버 게임의 선발로 나선다. 십삼 일 롯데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문동주는 구위와 제구가 이전에 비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. 특히 데뷔 첫 사 일 휴식 후 선발 등판이라는 점이 문동주에겐 문제를 야기할 가능성이 높은 편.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노시환의 세 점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. 그러나 막판 이 이닝 무득점은 아쉬움이 있을 듯. 가장 믿었던 강재민과 박상원이 무너져버린 건 타격이 엄청날 것이다. 인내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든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. 십삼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라도는 최근 두 번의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. 일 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에는 이야기가 조금 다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아홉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역전당한 뒤 팔 회 말에 볼넷을 제대로 얻어낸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어찌됐든 이 팀의 타선은 김혜성과 이정후를 다른 타자들이 지원을 해줘야 한다. 그러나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 팀의 최대 문제임에 틀림없다. 전날 경기에서 한화는 아껴둔 카드를 모두 소모하고도 역전패를 당했다. 즉, 불펜 여력이 이전과 다르게 매우 부족한 상황. 게다가 더울 때 문동주는 매우 빠른 공투수가 아니라 그냥 빠른 공투수고 전날 한승혁을 만났던 키움 입장에선 문동주 공략이 이전에 비해 수월할 것이다. 물론 한화의 타선이 홈에서 힘을 내고 있지만 후라도가 또 한 번 무너질 가능성은 조금 낮다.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